안녕하세요.
저희는 낭만고양이 팀입니다.
낭만고양이 팀입니다. <laughs> 앞에 속초 바다 잘 보셨나요? 저희는 지금 설악산에 도착했습니다.
와!
<laughs> 이제 설악산 구경 같이 보시죠. 저희가 어디에 가고 있죠?
저희는 지금 케이블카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
밥을 먼저 먹을까?
힘들나?
응.
아니면 표를 먼저 사고 먹을까?
그래.
저 줄 쓴 거야?
화장실, 화장실.
아.
역시 여자 화장실. <laughs> 뭐야? 아, 여자 화장실 줄이 아니었네. 네.
메뉴를 다르게 시킬까?
그래. 뭐인지?
메뉴. 산채비빔밥 하나랑 오징어 순대 하나.
산채비빔밥 하나, 오징어 순대 하나요. 28,000원입니다.
진짜 맛있어 보여.
진짜?
짠. 여유롭다.
이 느낌이 좋아.
응.
도전. <laughs> 말하자마자. <laughs> 잘했어요.
귀엽네.
응. 근데 단풍이 드는 나무가 아닐 수도 있어.
맞아.
<laughs> 저희 낭만고양이 <laughs> 팀은요, 지금 산에서 힐링 중이에요. 보이시나요?
근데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아.
응. 구멍은 아니고.
완전
왕크다. 뭐지? 감기 걸리면 기숙사 못 들어가는 거 아시죠?
회사입니다.
그러면 이제 끝장이에요.
나무 한 그루가 딱 서 있어.
우와, 완전 곧다. 쟤도 어떻게 저기서 저렇게 있을까? 엄청나죠? <laughs>
완전 일직선. 나랑 소나무 이렇게 곧지 않아.
쟤도 저래.
그러네. 완전히 일직선. 뭐?
우와, 이렇게 됐어요. 어떻게 된 거지? 갑자기 다급한 우리.
시간이 얼마 없어요.
대박. 끝났대요. 매진됐대요.
우와, 멋있다. 우와.
야, 대박.
야, 대박. 야, 여기 이쪽으로.
여기 바다 보여. 우와.
완전 예뻐. 여기가 어디라고요?
그 관금성?
건금성.
여긴 건금성입니다.
네. 우와.
아, 추러스를 먹을까요, 말까요?
케이블카 기다리면서. <laughs> 안 돼. 저희가 추러스 먹으면서 보는 view입니다. 네, 풍경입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여기 사람. 어머. 뭐야.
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짠. 우리는 여기에서 여기를 갔어요. 짠. 1708m 대청봉. 저기가 제 꼭대기입니다.
저희는 이제 갑니다.
갑니다. 너무 추워요.
옷을 꼭 챙겨오세요.
맞아. 장갑도 엄마가 <laughs> 장갑 끼라고 계속 그랬는데 제가 안 꼈단 말이죠.
장갑과 스카프.
이렇게 됐는데? <laughs> 아니, 엥?
왜?
안녕. 이렇게 끝내? <laughs> 이런 거 하면은 오이를 못 쓰는 거 알지? <laughs> 아, 자르셔도 돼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짠. 오징어 감성. 저거. 다 오징어 아닙니다. 뭐 어디든 나오겠지?